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산신령입니다. 음, 오늘은 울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울면. 기본 재료는 냉장고에 남아있는 각종 채소, 면은 지난번처럼 라면 사리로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배추 한 입, 채를 써시고, 요거는 지난번 쓰다 남은 팽이버섯입니다. 팽이버섯. 그리고 요거 숙주나물 조금. 뭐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요거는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요. 그리고 당근. 이것도 지난번에 요리하고 남은 채소입니다. 이렇게 채를 쓰시고, 청경채는 앞부분을 잘라주시고, 고추는 이렇게 썰어놨습니다. 고추, 자, 파, 대파, 이건 파, 파프리카입니다. 색깔 내기 위해서 조금 넣는 겁니다. 색깔 내기 위해서. 그리고 자, 해물을 좀 새우, 새우 꽁지 뒷부분 빼어주시고, 반을 하시면은 모래집이 있습니다. 요거는 모래가 없네요. 까맣게 모래가 있어요. 있는데 요걸 빼내주시면은 식감이 모래 씹히는 식감이 나요. 다행히 다 없네, 모래집이. 네, 이렇게 하시고, 요건 오징어입니다. 오징어 칼집을 이렇게 쌈선으로 할 적에는 이렇게 칼집을 넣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기본 채소가 전부 다 채니까 요것도 채로 썰게요. 채, 채로. 자, 이렇게 하시면은 기본 재료 준비 끝입니다. 자, 해물은 요, 요 정도요. 해물 이거 뭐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요. 어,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미료를 조금 넣겠습니다. 차 숟갈로 한 숟갈 정도. 이게 들어가야 맛이 납니다.
중화요리의 육수는 원래 닭육수입니다. 닭. 팩에 닭을 푹 우려내서 등뼈, 돼지 등뼈 약간 넣고 이렇게 푹 끓여냅니다. 그러면은 그 육수가 아주 맛있어지죠. 조미료도 아주 극소량만 해도 맛이 있죠. 자, 이제 끓기 시작하네요. 요 감자 전분, 감자 녹말을 요 물에 불려 놓은 거요. 이걸 한참에 너무 많이 넣으면은 떡이 됩니다. 떡. 네, 조금씩 두 번, 세 번에 맞춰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자, 걸쭉해지지요? 걸쭉해졌습니다. 좀 더 걸쭉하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넣습니다. 이렇게. 국자가 젖어지면서 여기다 더 농도를 짙게 하시려면 조금 더 넣으면 됩니다. 조금 더. 자, 마지막에 계란 한 개. 네. 계란을 위에 이렇게 뿌려주죠. 자, 여기서 국자리 젖으면 안 됩니다. 그런 계란이 어느 정도 익었을 적에, 어느 정도 익었을 적에, 네, 이렇게 하고 불 끄시면 됩니다. 불 끝. 다음에 이제 국수가 다 돼가네요. 자, 이제 국수도 다 됐으니까 불을 끄고, 자, 맛있는 국수도 삶아졌습니다. 국수, 라면 국수입니다. 라면. 자, 국수도 깨끗이 씻고, 어, 기름기를 좀 뺐습니다. 흐르는 물에 씻어서 물기를 좀 빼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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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주시면은 색깔도 이쁘고 맛있는 울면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후추 약간 뿌리시고, 후추, 참기름을 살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가정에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울면입니다. 울면, 울면 맛있어 보이죠? 사실 맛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 해보시기. 이건 아주 쉬운 레시피입니다. 가정에서 하기 쉬운 레시피. 근데 어르신들이 이걸 참 좋아하십니다. 육십, 한 육십 대, 칠십 대 되신 분들은 이 울면을 참 즐겨 드셨지 옛날에. 요즘은 중화요리집에 가가지고 울면 시켜 드시는 분들도 별로 없어요. 예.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